탁송 가다가 아, 여기 고속도로 어, 차가 좀 막혀서 지금 천천히 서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요것도 차 한번 찍어 볼게요. 아. 자, 제가 뭐 항상 얘기하지만 저는 어, 일본이란 나라는 싫어합니다. 어, 우리나라를 어, 삼십육 년 동안 어, 점령해서 어, 이 식민지 어, 체제를 만들었던 일본이라는 어, 전범 국가는 싫어하는데, 이제 차에 관련된 이야기를 할 때, 아, 우리나라 현대 기아차보다는 예, 차만 봤을 때는 어, 일본 차가 예, 훨씬 잘 만들고 내구성도 좋고 잔고장도 덜하고 음, 여러가지 어, 운동 성능이 좋다. 특히 도요타 렉서스를 비롯해서 어, 이 도, 도요타 차량에 예, 적용되는 하이브리드 기술은 도요타가 원조다. 자, 지금 이제 요 타고 가고 있는 차가 아, 소형 에스유브이예요. 아, 내나 그 트레일블레이저급인데 라브포입니다. 아, 라브포. 어, 제가 강남에서 지금 당진을 갔다가 다시 당진에서 어, 저기 그 강서구 쪽으로 가고 있는데, 어, 당진을 내려갈 때도 이제 이 라브포를 운전을 했고요. 어, 당진에서 다시 차를 바꿔서 어, 지금 다시 올라가는데 에, 역시 라브포입니다. 제가 아까 강남에서 당진을 내려갈 때 에, 차가 없는 도로에서 어, 아까 백구십까지 찍었어. 어, 그 앞에 차가 나타나서 이백은 못 찍고 백구십까지 찍었는데, 자, 전반적으로 봤을 때, 아, 현대 지하, 기아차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현대 기아차 웬만한 에스유브이들보다 예, 훨씬 운동 성능이 좋고요. 아, 승차감도 어, 좋아요. 아, 그냥 무난합니다. 아주 많이 튀지도 않고, 그렇다고 막 좌우로 롤링 있으면서 출렁출렁 되지도 않고, 어, 적당히 괜찮아요. 얘가 아, 배기량이 이천오백 씨씨야 에 하이브리드가 달려 있는데, 이제 합산 출력이 한 이백이십 마력 정도 나오고, 어, 배기량이 높은 거에 비해서는 어, 트레일블레이저보다는 조금 더